오늘로 딱 오십 일 된 김장 배추하고 무입니다. 올 가을에 계속되는 잦은 비로 인해서 아, 배추가 사십구 포기 심었는데 다섯 포기 정도 뽑아낸 것 같습니다. 무름병이 와가지고. 어, 무는 보니까 아주 잎이 무성해서 무보다도 어, 나중에 잎으로 시래기를 에, 말려서 아, 시래기 국 해 먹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로 딱 오십 일 차인데 이제 뭐 더는 비가 안 온다고 하니까 아, 배추는 더 이상 뭐 무름병에 걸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여기에 지금 쪽파도, 쪽파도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. 지금 전번에 한번 뽑아 먹었는데 또 조금 더 뽑아 가지고 어, 먹어야 될상 싶습니다. 오늘이 벌써 시월 이십이일, 이제 아, 완전히 가을로 완전히 접어들었습니다. 이제 뭐 시월 말 정도 되면은 단풍이 들 것으로 어, 그렇게 생각이 되고, 여기 우리 농장에 심어놓은 붉은 꽃 미산딸 잎도 지금 단풍이 벌써부터 들었습니다. 그리고 내년도에 필 꽃, 꽃도, 꽃도 지금, 음, 벌써 끝에 볼록볼록하게 다 달렸습니다. 이 꽃눈입니다. 내년도에 꽃눈. 내년도 꽃눈이 올해 만들어져서 내년 사월 말 오월 초 되면 아주 멋진 붉은 꽃을 피우면서 그렇게 큽니다. 이 나무는 지금, 어, 심은 지가 십칠 년도에 이 년 된 걸 심었으니까 십 년 이상 되었습니다. 지금 밑에 한 팔 점, 구 점, 구 점대 정도, 구 점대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날씨가, 어, 그렇게 맑은 날씨는 아니고 구름이 잔뜩 낀 그런 날씨입니다. 비는 뭐 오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